추위를 잊게 하는 음악 소리가 들려오는 이곳, 바로 어디일까요? 제대로 겨울을 즐기고 싶으신 분이시라면 꼭 여기에 오셔야 됩니다. 화천 산천어 축제장으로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얼음 위에서 즐기는 짜릿한 손맛. 팔딱팔딱 살아 숨쉬는 산천어와 한바탕 즐기다 보면 어느새 추위도 날아갑니다. 대한민국 대표 겨울축제.
산천어축제 화이팅!
조용하던 화천이 시끌벅적. 겨울만 되면 세계에 소문난 명소가 되는데요. 꽁꽁 얼어붙은 화천천 위로 알록달록 수를 놓은 수많은 사람들. 저마다 산천어와의 만남을 꿈꾸며 낚싯대를 흔들흔들 어린아이들도 할 만큼 어렵지 않은데요. 산천어를 낚기 위해 다양한 자세는 물론이고 각종 노하우들이 있습니다.
어? 제가 둘러보다가 쌍으로 이렇게 낚시를 하고 계신 분들을 발견했거든요. 아, 여기 지금 범상치 않은 포스를 풍기면서 지금 양손으로 이렇게 낚시를 하고 계신데 이게 본인만의 노하우신가요?
아닙니다. 애들이 지금 뭐 먹으러 가가지고요. 애들 것까지 다 잡으려고, 빨리 잡으려고 지금 이렇게, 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잡히더라고요.
아, 이렇게 하다 보면 언젠가 잡힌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두 마리 잡았습니다.
아, 어, 진짜요?
예.
두 마리나 잡으셨어요?
네네. 여기 밑에 두 마리 있습니다. 예.
와, 역시 양손좌에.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어서 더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데요. 어른아이 할 거 없이 얼음구멍에 코를 박고 산천어가 올라오기만을 기다립니다.
이렇게 누워서 하시면 좀 더 산천어가 잘 잡히나요?
아, 지금 한 마리도 안 보여요.
<laughs> 이렇게 누워서 하시는 아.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 어제는 서서 했는데 오늘은 이렇게 누워서 하니까 좀 잘 보여가지고 오늘은 좀 관찰하면서 좀 해보려고요.
어. 아, 밑에 산천어가 보이나요?
아, 아까 한 마리 보였었는데 지금은 안, 보- 안 보이네요.
아, 아.
<laughs>
오, 드디어 한 마리 잡았나 봐요. 이야, 싱싱하다, 싱싱해. 반갑다, 산천어야.
야, 실하네. 실하네. 아우, 이 장사야.
와, 오늘 이거 몇 마리째세요?
오늘 천 마리야, 천 마리. 천 마리.
와, 이 첫 번째로. 와, 진짜 싱싱한데요. 어, 산천어 직접 보니까 어떠세요?
못생겼어요.
<laughs> 못생겼어요. 너무 솔직하신 거 아니에요? 산천어 상처받아요. <laughs> 아, 그러니까 다른 분들 지금 표정이 어두우시거든요, 지금.
네.
아, 그래서 기 좀 주세요.
아니, 못 잡아요, 얘네.
아, 찐친이시구나, 찐친. 오! 대박! 와, 대박! 아니, 지금 친구가 못 잡는다고 옆에서 지금 악담을 했는데 이렇게 보란 듯이 잡으셨어요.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아니, 뭐 우시는 거 아니죠, 지금?
물고기를 저기다 뿌릴 때 그때 이제 계속 흔들면은 될 것 같아요. 네.
아, 약간 약간 요령이네요.
네.
약간 꾀 같은.
네, 맞습니다.
<laughs> 어, 알겠습니다.
하면 할수록 빠져드는 산천어 얼음 낚시의 매력, 여기저기서 월척의 기쁨을 만끽합니다. 짜릿한 손맛을 한번 느끼고 나면 그 느낌을 잊을 수가 없다는데요. 그렇게 화천 산천어 축제의 단골이 되는 거겠죠.
매년 오거든요. 작년에도 와서 많이 잡아가지고 재밌어가지고 또 오는 건데. <laughs> 예.
아, 매년 오신다고요?
아, 작년에는 여기서 한 일주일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작년에는 되게 잘 잡고 가갖고 올해는 또 더 잘 잡힐 줄 알고 왔는데 못 잡고 있습니다.
어, 재밌고 또 이게 잡을 때 손끝에 진동이 느껴져서 좋아요.
<gasps> 어떻게 벌써 손맛을 알아버렸어요? <laughs>
하지만 쏙쏙 피해 다니는 산천어들, 계속 허탕만 치고 아쉽기만 한데요. 산천어 낚시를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얼음 낚시 도우미분들, 정말 방법이 있나요?
보통 저희가 메탈을 많이 쓰, 쓰시거든요.
오, 네.
바닥까지 떨어지기 싫이 줄을 이렇게 풀어주세요.
네.
고패질은 들었다가 낚싯대 끝을 먼저 내려주시면 그 이 메탈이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런 식으로 다 춤을 추면서 떨어져요.
네. 아.
이렇게 떨어질 때 이게 고기들은 이게 먹인 줄 알고 달려들면서 물거든요.
아.
자자, 드디어 정경 씨 차례. 어디 한번 잘 잡아봅시다. 그래도 산천어회는 먹어봐야겠죠.
피디님, 저희는 오늘 굶어야 할 것 같습니다. 죄송해요. 무능력한 리포터라서.
그러면 회 말고 산천어 짜장을 먹으러 갈까요?
산천 짜장이요? 피디님 지금 그냥 만들어내신 메뉴 아니에요? 그런 게 어딨어요?
여기 있네요. 화천 산천어 축제에서만 맛볼 수 있는 산천어의 맛. 정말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데요. 산천어 짜장부터 통튀김, 어묵에 어탕 수제비까지. 우와, 산천어 요리 총 출동이네요.
어? 진짜 짜장면이 있어요. <laughs> 아니, 이거 어떤 짜장면이에요?
아, 이게 우리 화천에서만 나는 산천어 어묵으로 만든 짜장면이에요.
산천어 어묵이요.
예.
어, 이거 진짜 특이한데 제가 한번 바로 먹어볼게요.
과연 맛은 어떨까요?
일단 모양은 일단 일반 짜장면이랑 똑같은데,
예, 똑같은 거예요.
남녀노소의 입맛을 사로잡을 신메뉴. 그런데 산천어는 어딨어요?
그 안에 조그맣게 그 그게 산천어 어묵이에요.
아, 요렇게.
고소해요. 짭조름하고 고소하고 음, 어떻게 이런 걸 만들 생각을 하셨어요?
산천어가 아주 깨끗한 물, 일급수물에서 자라는 고기이다 보니까 좀 담백한 맛이 있고, 지금 산천어 짜장, 또 여기 어탕 수제비, 저 산천어, 조그만 산천어 가지고 튀김을 만들었거든요.
짜장.
어른이나 남녀노소 전부 같이 먹을 수 있는 음식, 고기 싫어하는 아이들을 위한 음식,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만들고 있습니다.
산천어로 배도 든든하게 채웠겠다. 신나는 겨울놀이 즐기러 가봐야겠죠? 겨울의 재미를 가득 느끼는 다양한 놀이들. 눈이 와도 좋고 추워도 좋고 미끄러운 얼음 위에서 즐기는 스포츠까지.
우선 낚시는 뭐 성인들 위주의 여가 생활인데 이런 데 오면서 눈썰매도 타고 이런 파크 골프도 하고 자녀들이랑 같이 좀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눈과 얼음놀이만 있는 건 아닙니다. 겨울 산촌에서 즐기던 옛 문화들을 체험할 수 있는 겨울문화촌. 와, 이게 도대체 몇 년 전이야. 추억이 새록새록 느껴지는 공간이네요.
아, 여기는 옛날 추억을 되짚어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와, 산천어 축제장에 이런 데도 있네요. 약간 복고 감성 느끼기에 딱인데요.
밖에서는 민속놀이 한마당이 펼쳐졌습니다. 벌써 설날 분위기가 물씬 느껴지는데요. 어디선가 느껴지는 달콤한 향기. 국자 위에 설탕이 지글지글 달고나네요.
아니요, 이거 되게 낯선데 지금.
어. 우리 따님이 지금 엄청 쳐다보고 있어요. 잘 만들어달라고. 얼마 만에 해보시는 거예요?
아, 기억 안 나요. 이거 초등학교 때 보고 처음 하는 것 같은데.
애기들한테 좋은 것 같아요. 체험할 게 많아가지고 눈썰매도 타고 좋은 것 같아요.
화천 산천어 축제의 하이라이트. 이렇게 유유히 헤엄치는 산천어들을 짜릿하고 스릴 넘치게 잡는 방법, 바로 맨손잡기 대회입니다. 열기가 대단하죠. 열정만큼은 추위도 녹일 만큼 뜨거운데요. 차가운 물에 첨벙 들어가 맨손으로 산천어를 잡아올리는 사람들. 와, 보기만 해도 추운데 정말 잘 잡으시네요. 산천어와 한바탕 즐기며 추위를 날립니다.
어우, 너무 즐겁고 가족들하고 와서 한 다섯 마리 정도 잡았는데 사람들 하나 주고 나머지 한 세 마리만 가져왔습니다. 아우, 이거 정말 즐거운 추억입니다.
산천어와 함께하는 짜릿한 손맛, 해를 거듭할수록 화천 산천어 축제의 인기는 더욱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명실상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겨울축제인 화천 산천어 축제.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겨울 축제라고 다 같은 겨울 축제가 아닙니다. 어른들도 즐겁고 아이들도 즐거운 온 가족이 즐기는 화천 산천어 축제 이월 이일까지니까요. 놓치지 말고 꼭 찾아오세요.